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끼얼균입니다. 네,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샌드위치로 이로치 확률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던 반짝반짝 효과가 필드 이로치한테도 적용이 돼요. 처음에 저도 이게 적용이 되나 안 되나 좀 헷갈렸었는데 보니까 적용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쏠쏠하게 이로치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요새 사실 제일 핫한 포켓몬의 이로치는 아무래도 고대폼 아니면 미래폼이겠죠? 그러면은 이제 제로 area에서 저희가 한번 반짝반짝 스파이스를 이용한 샌드위치를 써서 고대폼의 이로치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 리스트가 있어요. 오늘 제가 잡으려고 하는 거는 땅을 기는 날개 불카모스의 과거폼인데요. 그게 벌레 격투 타입이거든요. 그러면은 그거에 맞는 반짝반짝 스파이스 샌드위치를 만들어주면 돼요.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여기 이게 레시피가 다 있습니다. 일단은 근데 이 스파이스를 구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뭐 이거는 레이드 5성 이상의 레이드를 계속 하셔야지 되는 부분이군. 저희가 지금 해야 될 거는 격투. 격투는 피클이랑 짠 스파이스, 짭짤 스파이스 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 일단 만들어 볼게요. 일단 여기서 일단 저장을 할게요. 왜냐면은 제로 area 안에서는 피크닉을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장을 하고, 아, 피클 슬라이스 있네요. 요거랑 여기다가 짭짤 스파이스 두 개가 필요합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없어요. 저 지금 플레이한 지 꽤 됐는데 이거 레이드를 돌지 않는 이상 스파이스는 구하기가 힘들어서 아무튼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도 구해보시고요. 벌레로 하면은 안 뜨는 거예요. 벌레로 해도 상관없는데 격투로 하면은 겹치는 게 있어요. 위대한 엄니, 코리갑 과거폼도 격투폼이 있어서 그래도 겹치는 걸로 하면 그나마 코리갑이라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격투로 하는 거예요. 지금으로부터 30분 동안 이 반짝반짝 버프가 적용이 됩니다. 제가 지금 빛나는 부적이 있는 상태거든요. 빛나는 부적이 있는 상태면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빛부가 있으면은 1365분의 1이고요. 그리고 지금 반짝반짝 저거를 먹었으니까 지금 아마 683분의 1의 확률일 거예요. 683분의 1의 확률. 자, 격투 타입을 좋아할 수 있게 되었고요. 바로 가볼게요. 29분 49초 남았고요. 두 개자. 이 안에선 피크닉이 안 되니까 꼭 방금처럼 다른 지역에서 피크닉을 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불카모스가 자주 나오는 지역으로 돌아다녀 봅시다. 바로 나왔죠? 불카모스 이로치 색깔은 약간 노란빛이 나는 거라서 최대한 왔다 갔다 하면서 얘네가 새로 리젠이 되게끔 멀리 갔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근처에만 있으시면 안 돼요. 아까 봤던 쟤네들 근처에만 계속 있으면은 쟤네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계속 돌아다니면서. 근데 어떻게 보면은 만약에 이게 확률이 600대 분의 1이잖아. 거의 알까기, 국제급의 알까기랑 근접한 수치라고 볼 수 있는데 빛부 없는 상태랑 비슷하겠다. 근데 알까기는 보통 한 2, 3분 돌린 다음에 알 5개 보는 시간까지 합치면은 한 5분 정도 걸린단 말입니다. 5분에 5개를 확인하는 거야. 근데 여기는 사실상 지금 3마리 봤죠? 지금 3마리 봤어. 1마리 봤어. 2마리 봤어. 5마리, 6마리, 7마리, 8마리, 9마리. 쏘리. 그냥 확실히 알까기보다는 조우할 수 있는 개체수가 많아요. 알까기보다는 조우할 수 있는 개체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진짜 많이 나와. 여기네. 여기 이 천장 동굴 있는 곳 있거든요? <gasps> 바글바글하네. 여기다 알을 까놨네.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해야겠다. 끝. 자, 이러면은 시간이 다 끝났죠? 껐다가 격투, 격투, 격투 3. 오케이, 스타트. 떨어진다. 저 바닥으로. 아, 끝났다. 퍼킹. 휴, 결과는 안 뜬다였습니다. 아우씨. 이번 엄니로 가겠습니다. 엄니는 금방 나오겠지. 위대한 엄니 한번 잡아볼게요. 아, 불카모스 이거 땅을 기는 날개는 생각보다 안 나오네요. 근데 솔직히 생각보다 안 나온 건 아닙니다. 확률상으로 한 600분의 1 정도 되는 건데 뭐 젠이 많이 된다고는 하지만 평범하게 안 나온 느낌 같아요. 운이 좋은 편도 아니었던 것 같고 더럽게 없었던 것도 아니었던 것 같고, 근데 여기서 더하면 운이 진짜 더럽게 없는 것 같을 것 같으니까 이제는 위대한 엄니로 바꿔볼게요. 이제 좀 지겹기도 하고. 오케이. 와, 졸라 많이 나온다. 야, 얘는 확실히 많이 나오네. 뒤졌다. 30분 컷이다. 야, 가는 데마다 있어. 와, 이건 미쳤지. 이건 리젠율이 얼마야 이게? 나 지금 순식간에 알 한 30개 깐 거 같은데? 한 박스 깐 거야 이거. 미쳤다. 여기만 왔다 갔다 해도 나오겠다. <gasps> 음에 음에. 야, 이거는 안 나올 수가 없네. 왜 사람들이 그렇게 잘 나온다 잘 나온다 했는지 알겠다. 리젠이 엄청 잘 되는구나. 이거 리젠율 약간 얘네 실수한 거 같은데 다음 패치 때 리젠율 바뀔 수도 있어. 지금 뽑을 수 있을 때 뽑아놔라 얘들아. 봐봐. 올라가는 길에 몇 마리 있는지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열둘 열셋 14, 여기 처박힌 거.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1분도 안 돼서 한 박스 깐 거야. 1분도 안 돼서 포켓몬 한 박스 깐 거임. 물론 확률은 조금 다르지만 빛부 없이 국제교배하는 수준으로 깐 거야 지금. 이건 진짜 나오겠다. 진작에 이걸로 찍을 거예요. 제기랄. 오케이! 드디어 마참내. 다 꺼져! 미친 다 꺼져. 드디어 떴습니다. 아 진짜 30분 만에 뜨네. 와 씨. 자, 토토 정산한다. 큐호! 한방컷. 아 이제 불카모스는 내가 진짜 운이 더럽게 썼던 거구나. 근데 불카모스의 리젠율보다 확실히 위대한 엄니의 리젠율이 여러분이 직접 보시는 것처럼 미쳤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샌드위치가 반짝반짝 레벨 3에 조우 레벨 3. 그러니까 이게 진짜 리젠율이 엄청나요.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왔다 갔다 쓱 하면은 그냥 알까기로 알 한 두 박스 깐 거랑 비슷한 개념이야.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로치가 빨리 뽑힐 수밖에 없어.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위대한 엄니 말씀드린 그 반짝반짝 레벨 3짜리 그리고 조우 레벨 3짜리를 이용하면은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에리어 제로는 확실히 포켓몬 리젠율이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금방 잡으실 수 있어요. 불카모스는 제가 봤을 땐 그냥 제가 운이 더럽게 없는 거고요. 여러분은 금방 잡으실 수 있을 거니까요. 가능한 한 모든 패러독스 타입의 이로치 한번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노려보려고요. 네. 다음에 또 새로운 이로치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유바. 뿅.